안녕하십니까? 빛생TV 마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생명진리시대 두 번째 시간인데요. 지난 첫 시간은 생명진리란 무엇인가, 그리고 왜 후천시대를 생명진리의 시대라 하는지에 대해 상세히 설명드렸습니다. 시청해 보셨나요? 지금 대우주는 육 주기를 마무리하고 칠 주기에 접어들었습니다. 대우주 칠 주기는 아홉 번째 창조 근원께서 경영하시는데요. 칠 주기 우주 경영 철학의 제일 원리가 생명 진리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우주의 모든 학문의 기본 방향도 생명 진리가 바탕이 되며 철학의 필수 교과 과정이 되는데요. 오늘 이 강의가 미래의 우주 철학에 대한 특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창조주께서도 땅에서 생명체의 입장에서 칠 주기 우주를 경영하시기에 땅으로 직접 내려오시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칠 주기에는 우주의 모든 운영을 땅의 입장에서 또 생명체 중심으로 대우주를 경영하실 것인데요. 우주의 모든 질서와 운영 원리가 생명 존중을 바탕으로 펼쳐질 것이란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대우주 칠 주기를 생명 진리의 시대라 합니다. 생명 진리란 용어는 인류에게 처음 소개되는 용어이며 또 새로운 개념인데요. 간단히 정리해보면 모든 생명체 속에는 영혼이 깃들어 있습니다. 영혼이 생명체 속에서 생명현상과 의식 구현을 통해 다양한 층위의 창조주의 의식이 발현되고 있는데요. 창조주의 의식에서 나온 영혼이 생명체를 통해 구현해내는 모든 의식과 감정 그리고 생명현상을 통해 생명 진리로 드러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삼라만상 물질 세상은 생명 진리로 펼쳐놓은 세상입니다. 생명 진리 중심의 영혼백과 정기신의 에너지 작용이 있습니다. 창조주의 의식인 영혼백 에너지가 생명체 속에서 정기신 혈의 작용을 통해 심장이 뛰며 생명의 탄생과 함께 의식이 탄생되며 생명이 시작되는 것이죠. 모든 생명체는 영혼백과 정기신이라는 생명에너지 작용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생명체들 뿐만 아니라 만물도 영혼백과 정기신의 작용으로 물질의 특성이 결정됩니다.
이 시간에는 생명 진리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생명 에너지의 근원이 되는 영혼백과 정기신 에너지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영혼백과 정기신이 무엇인지 좀 더 자세한 개념부터 알아보고요. 두 번째는 영혼백과 정기신이 생명의 탄생과 의식의 탄생 과정에서 어떻게 작용하게 되는지 영혼백과 정기신의 작용 원리를 설명드릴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자연계의 먹이 사슬을 통해 이루어지는 영혼백과 정기신 에너지의 원리인데요. 동식물 간에는 동화작용과 이화작용을 통해 생명 에너지의 순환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주제인 영혼백과 정기신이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예, 물질 세계에 존재하는 만물과 생명 속에는 창조주의 의식인 영이 깃들어 있다고 하는데요. 우리 삼라만상은 영혼이 물질 체험을 하기에 입는 영혼의 외투이기 때문이죠. 고차원의 높은 진동수를 가진 영이 진동수가 낮은 우리 물질 세계에 내려오기 위해서는 진동수 조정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물질 세계의 낮은 진동수에 맞추기에 혼과 백이라는 에너지를 동행하기 때문에 물질 세계에 존재하는 영들은 모두 영혼백이라는 에너지로 결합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이 물질 세계에서 내려와 인간이나 동식물의 몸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먼저 십일 차원에서 혼 에너지를 부여받아 영혼이 됩니다. 물질 세계의 영들을 그래서 영혼이라고 하는 것이죠. 영혼이 인간과 같은 생명체의 몸을 받기 위해서는 다시 오 차원에서 인간의 백에너지를 부여받습니다. 백에너지는 생명체의 재별로 종에 따라 다르기 때문인데요. 백에너지는 생명체의 몸의 정령으로 몸을 관리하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백에너지에 의해 몸의 외투인, 외투의 특징이 결정됩니다. 모든 생명체와 만물에는 영이 깃들어 있다고 하죠. 그 영들이 바로 영과 혼과 백이라는 에너지들과 존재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에 들어와 있는 영혼을 영혼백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영혼백이 무엇인지 이해되셨지요? 우리는 영이 있기에 생각과 감정을 구현하며 살고 있는데요. 영이 바로 나의 참나이며 몸의 주인인 거죠.
엄밀히 말하면 내가 살고 있는 이 생명현상의 원천 에너지와 생각과 의식의 주인공이 바로 영이며, 내 몸속에 들어와 있는 영은 영혼백으로 존재하는 에너지인데요. 그렇다면 영혼백이 어떻게 우리 몸속에서 생명 에너지와 의식의 주체로 작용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영혼백 에너지가 몸속에서 정기신이라는 에너지로 작용한 결과로 생명현상과 의식활동이 시작되는 것인데요. 영혼백이 몸속에서 정기신이란 에너지로 작용하여 생명 에너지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영혼백과 정기신 에너지 관계라 합니다. 그렇다면 정기신이란 과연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정기신이란 정과 기와 신이라는 에너지를 말합니다. 생명체를 움직이는 에너지라고 할 수 있는데요. 모든 생명체는 정과 기와 신이라는 에너지로 유지됩니다. 마치 자동차의 배터리와 연료 역할과 같은데요. 모든 생명체는 정기신 에너지로 작동된다는 것입니다. 네, 그럼 생명의 탄생 과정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생명의 탄생은 생명체 속에 영혼백 에너지가 들어와 활동하는 순간부터 생명이 시작됩니다. 생명체 속에 들어온 영혼백 에너지가 생명의 근본 에너지인 정기신으로 작용하기 시작했기 때문인데요. 비유하자면은 우리 전자기기에 건전지를 연결하면 기기가 작동되기 시작하는 원리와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즉, 몸속에 들어온 영혼백을 비유하자면 자동차의 배터리로 비유될 수 있는데요. 자동차가 배터리의 힘뿐만 아니라 지속적으로 연료를 공급해 줘야 하듯이 생명체도 외부로부터 에너지를 지속적으로 또 공급받아야만 생명활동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음식물을 통해서나 또 우주의 빛을 통해 지속적으로 에너지를 공급받으며 살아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우리 자연계의 먹이사슬인 음식물들은 바로 정기신이라는 에너지를 공급받기 위한 생명 에너지의 순환의 역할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생명체는 영혼백과 정기신이라는 에너지로 작용하며 생명활동과 또 의식구현이 이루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생명에너지의 근원은 바로 영혼백 에너지인 거죠. 그래서 생명은 영혼이 피워낸 생명의 불꽃이라고 합니다. 이해하셨죠? 자, 그럼 두 번째 주제인 영혼백과 정기신이 생명의 탄생과 의식의 탄생에서 어떻게 작용하게 되는지 영혼백, 정기신의 작용 원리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모든 생명체는 태어나는 순간부터 의식을 구현하며 또 환경에 적응하며 생명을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생명의 탄생과 함께 생명체의 의식이 구현되기 때문입니다. 모든 생명의 창조와 탄생은 창조주의 빛에 의해 이루어지며 보이지 않는 세계의 창조주의 창조와 조물이 먼저 이루어진 후 보이는 세계에 생명체가 탄생되는 것인데요. 생명체마다 유전 형질에 맞는 세포가 창조주의 빛의 작용으로 탄생이 되면서 세포 분열을 통해 생명체로 탄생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든 생명체의 근원은 바로 창조주의 빛입니다. 또 생명체마다 각각의 삶의 프로그램에 따라 각자 고유한 특징과 외모뿐만 아니라 다양한 층의 의식과 성격 등이 바로 창조주의 조물 과정을 거쳐 태어나게 됩니다. 각자의 영혼의 프로그램이 다 다르기 때문인데요. 동일한 종의 생명체라도 똑같은 생명체는 이 우주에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 인간을 보더라도 외모나 또 성격, 건강 상태 등 이 세상에 똑같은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생명체는 창조주의 조물에 의해 태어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창조주를 조물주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그동안 인류가 알지 못했던 창조주의 조물에 대한 비밀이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창조주의 사랑으로 또 창조주의 조물에 의해 지금 이 모습으로 또 이 성격으로 이 특징을 가지고 태어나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생명의 탄생 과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알아볼까요? 생명의 탄생은 세포의 탄생부터 시작되는데요. 세포 또한 창조주의 빛으로부터 탄생하였습니다. 모든 생명의 기본 단위인 세포가 탄생되는 과정을 알아볼까요? 이 세포 탄생은 유전자가 패킹된 이 정자와 난자가 만나 결합하면서 시작되는데요. 우리가 겉으로 보면은 생명체 스스로 대를 이어 유전 형질을 보존하기 위해 수정을 통해 새 생명인 우리 새끼를 낳거나 또 씨앗을 탄생시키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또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창조주의 창조와 또 조물 과정을 거쳐 보이는 세계의 생명 탄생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세포의 탄생으로부터 경이로운 생명의 탄생이 시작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창조주의 빛의 작용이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창조주의 빛 속에는 그 생명체의 모든 생명 정보가 저장되어 발현되게 되는데요. 첫 번째 빛은 창조 근원의 빛의 작용입니다. 이 빛을 페르미온이라고 하는데요. 페르미온은 모든 만물의 기초가 되는 창조 근원의 에너지이며 또 소립자나 미립자의 형태라 할 수 있습니다. 페르미온의 빛 속에는 창조주께서 조물한 생명 정보가 패킹되어 있는 생명의 씨앗이 되는 빛이 됩니다. 두 번째 빛은 십팔 차원 십칠 단계의 창조주인 알파의 빛인데요. 이 빛을 창조주의 신성의 빛이라고 합니다. 창조 근원의 페르미온의 빛과 창조주의 신성의 빛인 알파의 빛이 만나 정이라는 페르미아가 됩니다. 페르미아는 물질 세계에서는 원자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 다시 지구행성의 가이아의 계에너지가 작용하게 되면서 페르미아인 정이 분자 형태의 전기가 됩니다. 다시 세 번째 빛인 십팔 차원 십오 단계의 창조주인 오메가의 빛이 작용하여 생명의 숨결이 부여되며 비로소 세포가 탄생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창조주의 빛을 생명 탄생의 삼위일체 빛이라고도 합니다. 생명의 탄생에 관여하는 창조주의 빛의 특징을 살펴보면, 먼저 생명의 씨앗이 되는 빛은 십팔 차원 십팔 단계 창조 근원의 빛인 페르미온입니다. 십팔 차원 십칠 단계 창조주인 알파의 빛은 생명의 씨앗을 발화시키고 또 생명을 성장시키는 빛으로 창조주의 신성의 빛이라고도 하는데요. 세 번째 빛인 십팔 차원 십오 단계 창조주인 오메가의 빛에 의해서 창조주의 생명의 숨결을 불어넣는 생명 운반자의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이 과정에 영혼백이 생명체에 들어와 정기신 에너지로 작용하며 생명이 탄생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생명의 탄생에는 창조주의 조물작용과 또 생명 탄생의 세 가지 빛의 작용, 그리고 영혼백이 정기신 에너지로 작용하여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곳이 그동안 인류가 알지 못했던 생명 탄생에 대한 보이지 않는 세계의 원리인데요. 그동안 인류의 의식 수준으로는 다윈의 진화론에 근거하여 생명의 탄생을 물속의 화학 반응으로부터 출발한 일종의 자연현상이 오랜 기간 진행되다가 단세포 생물이 탄생되고 그 이후 오랜 세월이 흐르며 돌연변이를 통해 고등동물까지 진화했다는 가설을 정설처럼 믿고 있었습니다. 과학자들은 아직도 세포가 어떻게 탄생되는지 그 원리를 규명하지 못했으며 영원한 숙제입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의 생명 창조와 탄생 원리를 알지 못했기 때문이었는데요. 모든 생명의 창조와 탄생은 창조주의 빛에 의해 이루어지며 보이지 않는 세계의 창조주의 창조와 조물이 이루어진 후 보이는 세계의 영혼백과 정기신의 에너지 작용으로 생명체가 탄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의식의 탄생은 어떻게 시작되는 것일까요? 생명체가 생명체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생명의 탄생과 함께 생명체마다 장착된 고유한 의식구현 시스템이 작동되면서 의식활동이 시작되는데요. 생리현상과 에너지 대사가 일어나는 것은 바로 생명의 탄생이라고 한다면 생명체마다 장착된 고유한 의식구현 시스템이 작동되면서 비로소 의식이 탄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생명의 탄생과 의식의 탄생은 영혼백이 바로 정기신 에너지로 작용한 결과이며 창조주의 의식이 생명체 속에서 활동이 시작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생명체마다 서로 다른 의식이 탄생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볼까요? 예, 생명체에 장착된 의식구현 시스템의 사양에 따라 생명체마다 고유한 의식을 구현하게 됩니다. 의식구현 시스템의 사양은 생명체의 종마다 다르며 또 같은 종이라 할지라도 그 안에 들어올 영혼의 삶의 프로그램에 따라 다르게 세팅이 됩니다. 영혼의 진화 단계에 따라 진한 영혼일수록 영혼백 에너지의 크기가 커지기 때문에 더 높은 의식을 구현할 수 있는 진화된 생명체나 또 지능형 생명체의 외투를 입고 물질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생명체의 외투 종마다 구현할 수 있는 의식의 층위가 다르며 또 같은 생명체라도 그 안에 영혼의 프로그램에 따라 다르게 조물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해하셨죠? 네, 다음은 세 번째 주제인 영혼백과 정기신 에너지가 어떻게 자연계의 생명의 순환의 법칙 속에서 작용하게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생명체는 영혼백 에너지만으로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외부로부터 지속적인 에너지를 공급받아야만 생명활동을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음식물을 통해서나 또 우주의 빛을 통해 지속적으로 에너지를 공급받으며 살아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우리 자연계의 먹이 사슬은 음식물을 통해 생명활동에 필요한 정기신 에너지의 순환의 역할이 있습니다. 자연계의 먹이 사슬을 보면은 생명은 생명을 먹어야 살아갈 수 있습니다. 생명이 생명을 먹어야 한다는 것은 바로 생명체 속에 깃든 생명 에너지의 순환을 의미하는데요. 모든 생명체는 정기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생명은 생명을 먹으며 정기신 에너지의 순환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이것을 생명의 순환이라 하며 먹이사슬의 원리가 되는 것이죠. 동식물들은 서로 간에 먹이사슬을 통해 정기신의 순환이 이루어지며 생명활동을 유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식물은 동화작용을 통해 무기물에서 유기물을 생산합니다. 식물은 각자마다 독특한 에너지를 변형하는 장치들이 설치되어 열매를 맺게 되며 이 과정을 무기물에서 유기물인 열매가 맺히는 에너지 저장 과정이며 이것을 동화작용이라고 합니다. 눈에 보이는 세계만을 알고 있는 인류의 의식 수준에서 보면 탄소 동화작용을 통해 무기물을 유기물로 변형하여 영양소와 영양분만을 저장한다고 알고 있는데요. 동화작용을 통해 저장된 에너지는 영양소와 영양, 영양분과 함께 정기신이라는 에너지입니다. 이와 반대로 동물이나 인간은 식물이 탄소 동화작용으로 만들어낸 곡식과 열매 등 유기물을 먹고 소화 과정을 거쳐 유기물에서 에너지를 섭취하고 무기물로 전환하는 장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과정을 이화작용이라고 하는데요. 인간이나 동물이 음식을 섭취하면 소화 과정인 이화 과정을 통해 흡수된 에너지는 크게 두 가지로 구분되며 눈에 보이는 영양물질과 정기신으로 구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소화 과정에서 소장에서 흡수된 영양분과 영양소는 간 문맥을 통해서 혈관을 통해서 세포로 공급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대부분의 정기신 에너지는 경락을 통해 우리 각 장부나 신체 부위에 사용하게 됩니다.
또 사용되고 남은 정기신 에너지는 오장육부에 축적이 되는 것인데요. 주로 신장에 축적되는데 이것을 우리가 후천지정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생명체들은 서로 간 에너지 순환을 통해 생태계의 먹이사슬을 이루며 서로가 공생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모든 생명체는 창조주 에너지로 탄생되었으며 영혼백과 정기신이라는 에너지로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네, 이 시간은 생명진리 시대 두 번째 시간으로 영혼백과 정기신 에너지 작용으로 생명의 탄생과 의식의 탄생 과정과 영혼백과 정기신의 작용 원리를 설명드렸는데요. 생명은 영혼이 피어낸 불꽃입니다. 인간을 포함한 모든 생명체 속에는 창조주의 신성인 영혼이 거하는 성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생명 진리의 본질은 창조주 의식으로 탄생된 생명은 모두가 소중하며 신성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생명뿐만 아니라 만물 또한 신성이 깃들어 있는 신성한 존재이기에 우리 모두는 하나이며 나와 같은 또 다른 나인 것입니다. 삼라만상 만물과 생명들은 각자의 의식의 층위에서 자신의 진동수의 차원의 층위에서 창조주의 사랑을, 창조주의 의지를 펼쳐 보이고 있는 소중한 존재들이기 때문에 생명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후천시대 대우주 칠주기는 생명 진리의 시대이며 생명 중심의 시대가 됩니다. 생명 진리는 우주의 진리가 생명체 속에서 펼쳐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생명 진리의 중심에는 소우주인 인간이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생명진리 시대 세 번째 강의로 생명진리와 미래 인류에 대한 강의가 준비되었습니다. 꽃 중의 꽃은 사람의 꽃이기 때문인데요. 하늘과 소통하는 영성의 시대, 무병장수의 시대, 지상천국 용화세계에서 지상에 내려오신 창조주와 동행하며 살아갈 미래 인류와 또 지상으로 내려오신 창조주께서 과연 어떠한 생명 진리를 펼치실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해 주셔 감사드립니다.